오늘은 한강을 가기로 했는데 안 더울 줄 알고 가자 했는데 엄청 덥네요. 난 상관없어. 너도 편한.
이렇게 <laughs> 아, 이거 지금 약간 좀 인서트 인서트.
안녕하세요. 인서트래요.
지원.
인서트래요.
지원. 난 단발이니까 머리 날리면 진짜 뭐 없어 보여. <laughs> 머리.
왜? 벌레라고 하지 말아줘.
나뭇잎.
머리가.
아, 잠깐만. 화내지 않으실게요. 이거 어떻게 만드네?
네?
아니, 이렇게 찍을게. 혹시 나 나와?
어, 어디 갔지? 어. 희서가 준 꽃. 반지는 아니고 꽃. <laughs>
약간 귀걸이 느낌?
꽃귀걸이. 보이시나요?
나비? 도라에몽 여자친구 이름 나비다.
아, 걔도 여자친구가 있어? <laughs> 로봇 아니야, 걔?
로봇인데.
나랑 결혼해줘. 꽃반지 좀 꽃반지 같지?
이쪽, 이쪽에 해야 되는 거야.
꽃반지 같지? 미스코리아 옛날 머리 같다. 사자머리.
어, 근데 한쪽으로 묶어도 예쁠 것 같아.
단명머리? 단명이에요.
응, 맞아. 무슨 말인가 했네.
에렌 어머니 머리. 어. 저는 왜 맨날 이런 삶을 사는지 저도 진짜 궁금하고. 너도야?
지원이랑 희서랑 그냥 자랑하는 거임.
아. 잉.